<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25쪽까지 같이 풀어봤고요. 네, 오늘은 26쪽 할 차례인데 드디어 교과서 본문 내용이 나왔네. 그죠? 네, 본문 내용 사실 이 책에서 해석이 다 되어 있긴 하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긴 할 거예요. 그리고 해석도 한번 다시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네, 그러면 26쪽 되겠습니다. 자, 그래 제목부터 보면 Find a dream and live it 이렇게 써져 있어. 찾아라. 주어가 없으니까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명령어야. 찾아라. 꿈을 찾아라. 그리고 live it. 자, live 살다 뜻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긴 하지만 실현시키다, 뭐 이루어내다, 이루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잖아. 또 무슨 단어가 있죠? 이런 뜻을 나타내는 단어? 응? Realize. 기억나나? Realize 있었어요. Realize. 자, 그래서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부터 볼게요. 자, Hello everyone. My name is David Parker. 자, 내 이름은 데이비드 파커이고요. 그리고요, I'm a photographer라고 했어요. 사진작가. Today, 오늘 I'm going to tell you. 자, 여기 비동사랑 going to, be going to죠. Be going to면 우리가 비슷한 표현 뭐 있어? Will. 무슨 의미? 할 것이다. 뭐 할, 예정이다. 뭔가 할 예정이다. 근데 뭐 할 예정이에요? Tell, 말할 예정이야. 우리 tell이란 동사는 누구에게 무엇을 말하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말하는 누구한테 말해요? 너한테 말할 거야. 근데 무엇을 말해? 이 내용을 말하는 거죠. 너한테 말할게. 근데 뭘 말할 건지를 절로 썼어요. 그러니까 문장 안에 문장, 간접 의문문이에요. How I found my dream and realized it. 평서문으로 써져 있죠. 자, 의문사 how 다음에 어떻게 내가 찾았는지 나의 꿈을. 그리고 realized, 깨닫다 라는 realize라는 동사가 있지만 여기서는 깨닫다가 아니고 이루다 라는 뜻이라 그랬어. 이제 과거형이니까 어떻게 그것을 이뤘는지. 그것을 이뤘다는 얘기는 그 꿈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기 꿈. 자, 3번. I hope my story can inspire you. 자, inspire 영감을 주다라는 뜻이고, 저는 바래요. 저의 이야기가 뭐 할 수 있기를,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너한테. 자, when I was young, 내가 어릴 때 I loved stars. 나는 스타를 좋아했어. 별을 좋아해. 별들을 좋아했어. I also liked. 난 또한 좋아했어요. Taking pictures. Take a picture가 사진 찍다니까 사진 찍는 거를 좋아했다. However, 그러나 I never thought. 절대 생각을 못했어요. 뭘 생각 못했어? These things. 이것들이 could lead to a job. 자, lead to 어디로 이어지다. 그러니까 직업으로, 일자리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이것들은 뭐겠어요, 그러면? 방금 전에 했던 말을 얘기하겠죠. 어? 별 좋아하고, 어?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어떤 직업이 될 거라고는 내가 절대 생각도 못 해봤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In fact, 사실 I didn't have a dream at all. 자, 저는 꿈이 없었어요. At all 하면 전혀, 전혀 없었어. 아, 근데 우리 그 요즘에 꿈을 어떻게 갖기가 좀 어렵긴 해요. 왜? 세상이 이게 그냥 공부를 잘해야 된다고 하지 꿈을 찾아라 약간 요런 쪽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성적이 잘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약간 좀 이런 세상이라서 예, 씁쓸하구만. 자, 그 다음에 5번 보면 When I had to decide on, decide on 뭔가를 결정하다 라는 뜻이죠. 근데 had to가 있어. have to가 해야 한다니까 had to는 해야 했다겠지. 내가 결정해야 했을 때. 근데 뭘 결정해야 했을 때야? A major, 전공을 in college. 대학에서 전공 결정해야 했을 때 I chose. 나는 선택했다. Engineering, 공학을. Engineering 하면 공학이죠. 공학을 선택했어. Being an engineer looked okay. 자, 엔지니어가 자, 여기서는 being이라는 거는 be동사의 동명사 형태예요. 근데 be동사가 무슨 뜻이 있어요? 응? 되다. 응? 뭐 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죠? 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엔지니어가 뭐 되는 것 또는 뭐 엔지니어인 것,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요, looked okay, looked 보어를 받을 수 있는 동사죠. 어떻게 보였다, okay. 괜찮은 상태로 보였다, 괜찮아 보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after college 대학 후에, 그러니까 뭐 졸업 후로 얘기하겠죠. I got a job. 내가 직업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일자리를 갖게 됐어요. At an engineering company. 자, 엔지니어링 회사. 자, 다음 It was a stable job. Stable는 안정적인 단어 다 했던 거야. 그것은 안정적인 일자리였어요. 하지만 I didn't know. 난 몰랐어.
Whether, 오, 또 나왔구만. Whether랑 if 우리가 줄기차게 했었는데 인지 아닌지 I really enjoyed it. 내가 정말로 그것을 즐겼는지 아닌지를 몰랐다. 우리 이거 되게 이 문장 많이 봤었죠. 여기에 나온 말이었구나. 내가 그 안정적인 직장을 갖기는 됐지만 정말 좋아하는지는 몰랐다. 몰랐었다. 라는 내용이었구만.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이 변했다. When I went on vacation. Went on vacation. 휴가를 갔을 때 to Iceland. 아이슬란드로 휴가를 갔을 때 one in winter. 한 겨울에, 어느 겨울에 휴가를 갔을 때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어요. 자, there. 거기에서 I got a chance to see the northern light. 저는요, got a chance는 get a chance의 과거형이니까 기회를 얻었다. 뭐 할 기회? 볼 기회를 얻었어. 뭘 볼 기회가? Northern Lights. 북극광. 그 우리가 북반구 위쪽으로 가면은 하늘에서 그 막 그 오로라 볼 수 있잖아요. 예, 막 녹색 막 이런 거, 푸른색. 예, 전 아직 못 봤어요. 예. 아무튼 그거를 볼 기회가 있었어. The lights were amazing. 빛이요. 아, 놀라웠어. 그러니까 개쩔었다는 얘기죠. And I took many pictures of the dancing lights. 자, I took pictures 했으니까 사진을 많은 사진 찍었어. 뭐의 사진 찍었어? 뭘 찍은 거야? The dancing lights. 춤추는 그런 빛을. In the sky. 자, 하늘에서 춤추는 빛을 제가 많이 사진 찍었어요. 자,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in many years. 여러 해 만에, 그러니까 수년 만에 I could feel my heart beating fast. 자, 저는요, 느낄 수 있었어요. 뭘 느낄 수 있었을까? Feel 같은 경우에는 오형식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무엇이 무엇 하는 거를 느끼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 심장이 뛰고 있는 것을, 빠르게 뛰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대박인데. 이런 사람 흔치 않겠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오로라를 보면은 아, 방사능 하면서 그냥 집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예, 뻥이고요. 그 실제로 그 북극광이 나오는 지역에는 방사능 노출이 좀 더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런 말을 글쎄요, 뭐 어차피 뭐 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after I came back, 내가 돌아온 이후에 I entered, 어디에 참가했어? A photo contest. 자, 사진 대회, 뭐 경연 대회, 뭐 대회 다 돼요. With pictures. 사진으로, 사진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진으로 참가했어요. 어떤 사진? 내가 아이슬란드에서 took, 찍은 사진을 가지고.
그 여행이 정말 이 사람의 뭔가를 바꿔놨나 봐. 자, surprisingly, 놀랍게도요. I won first prize. 저는요, 1등상을 이겼어요. Won, win이란 단어가 메달을 따다, 수상을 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1등상을 수상했다. 그러니까 1등을 탔어요. And this gave me a chance to think about my life. 자, 그리고 여기서 this는 앞에서 내가 1등을 받았다. 1등상을 받았다. 라는 문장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1등상 받은 것이 gave me, 나에게 주었어요. Chance, 기회를 줬는데 뭐 할 기회야? 생각할 기회. 뭐에 대해서? 나의 삶에 대해서, 내 인생에 대해서. I realized, 저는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나요? Taking pictures made me happy. 자, 사진 찍는 것이 만들었다고. 무엇을? 나를 어떻게? 행복하게. 자, make 동사의 과거죠? 목적어, 내가 나를 어떤 상태로? happy한 상태로. 이런 식으로 오형식 문장이 쓰였구만. 자, 15번. Suddenly, 갑자기 I wanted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자, 저는요, wanted to become이 되다라는 뜻이니까 되기를 원했어요. 뭐 되기를 원했어? 좋은 사진작가가. 그래서요, I started to learn more. 자, 뭘 시작했어? 뭐 하는 걸 시작했어? 배우는 것을 시작했어요. 더 배우는 걸 시작했어. 뭐에 대해서? About photography. 자, 사진 기술에 대해서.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자, after years. 여러 해니까 뭐에 여러 해야? 시행착오 기억나나? Trial and error. 자, 시행착오, 수년의 시행착오 이후에 I got better. 더 어떻게 되었다. Get이랑 비교급이니까 더 어떻게 되었다. 더 잘해졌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더 좋아졌다. And I began to do. 그리고 저는 시작했어요. 뭐 하기를 시작했어? Some part-time work. 약간의 part-time work, 시간제 근무. 그러니까 알바를 좀 했다. 완전 풀타임 일은 아니고 알바를 좀 했다. As a photographer. 자, 사진 작가로서. 자, 17번. 그런데 어느 날, one day, 어느 날, I made a bold decision. 아주 대담한, 응? 대담한, 용감한 결정을 만들었어. I quit my job. 나 일자리를 때려쳤어. 관뒀어. And decided to take pictures. 그리고 뭐 하기로 결정했어요? 사진을 찍기로 결정했어. For a living. 생계수단으로. 그러니까 먹고 살려고 사진 찍어야겠다. 나 사진으로 먹고 살겠다. 이런 결정을 내렸다는 거죠.
그 사진이라는 것도 근데 조금 이제 배운 사람이랑 안 배운 사람이랑 좀 달라. 막 찍는다고 잘 안 되더라고. 그 뭐 나는 되게 사진 잘 못 찍는 편인데, 그 셀카 이런 거 있잖아요. 셀카. 사실 저는 셀카를 애초에 잘 찍지도 않아요. 이렇게 뭐 그렇게 예, 민망하고 그래가지고 잘 찍지도 않는데 찍어도 더럽게 못 찍어. 그럼 사람들이 셀카 고자다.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이 셀고라고 저를 셀카 찍는 고릴라 아닙니다. 네, 셀카 고자다. 네, 이렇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자, 근데 뭐 생긴 대로 나오는 거야. 어떻게 보면 뭐 각도가 중요하긴 한데 자, 우리 셀카를 좀 받아들입시다. 자, 18번 I wasn't sure. 자, 저는 확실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잘 몰랐었어요. If I could succeed. 여기서 if는 만약일까? 인지 아닌지일까? 만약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 수 있다면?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아닌지라고 해석해야 더 자연스럽지? 자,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나는 확실하지 못했어. But I decided to try. 저는요, 그래도 try 하려고 결정했어요. 그러니까 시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I really wanted to do something that made me happy. 자, 저는 정말로 하고 싶었어요. 무언가를. 어떤 거? 어떤 거야? Made me happy. 저를 만들어준 것. 어떻게 만들어준 거? 행복하게. 그러니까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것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19번. Now I'm a professional photographer. 프로페셔널한 사진 작가가 되었다. 그러니까 전문적인 직업으로 하는 사진 작가입니다. 그리고 저는 행복합니다. So, 그래서요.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자, do you want to find 찾고 싶니? 꿈을? 그리고 realize 깨닫다 아니야. 여기서 it 그것을 이루고 싶니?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자, 여기 뭐야? 조언이 몇 개 있다. To help you 너를 도와줄 조언이 있어. First, 먼저 follow your heart. 자, follow your heart 하래요. 너의 심장을 따라가라. <laughs> 너의 마음을 따라가라. 사랑은 가슴으로 하는 거랬잖아. 누가 그러던데? 사랑은 가슴으로 하는 거라던데. 머리로 하는 거 아니래. <laughs> 아, 너무 웃겨 그 말. Think about, 생각해봐. What you like to do. 무엇을 what you like to do. 너가 하기 좋아하는지. 그리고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지. In my case, 나의 경우에. In one's case, 누군가의 경우에. 기억나죠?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그것은요, 뭐였어요? 사진 찍는 거였어요. 별들의 사진을 찍는 거였습니다. Second, 두 번째로요. Work hard. 열심히 일하다. 열심히 노력하세요. 노력하다. 자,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자, pursue가 추구하다죠. 그래서는 추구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꿈을 추구하는 것은요, is not easy. 쉽지가 않아요. 그쵸? I became a photographer. 자, 저는 되었습니다. 사진 작가가 되었어요. Through 무엇을 통해서 hard work. 앞에서는 work hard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hard work가 나왔네요. 재밌네요. Hard work는 뭐야? 어? 여기서는 hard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힘든 노력이 되는 거야. 자, 24번 third 세 번째로요. Be bold. 대담해지세요. 뭐 또는 용감해지세요. You need courage. 당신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decisions. 결정을 하다. 결정하기 위해서. That will change your life. 어떤 결정이야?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인생을 바꿀 결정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용기가 있어야죠. 예, 용기가 있어야지. 그렇다고 이제 여러분들 용기랑 객기랑은 좀 달라. 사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지켜봐온 세상은 아, 이렇게 참 되는 게 대단한 건데, 근데 우리가 너무 이게 노력은 잘 안 보고 결과만 좀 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 정말 이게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많은 시간과 예, 금전과 예, 많이 필요하지. 자, 그 다음에 25번 I was afraid but I took a chance. 나 혼자 좀 심취한 거긴 한데 이렇게 어떤 진로를 확 바꾸는 건요, 여러분. 그것도 좀 예, 돈이 좀 있어야 하는 거야. 어? 안 먹고 살기 힘들어 봐. 못 바꿔요. 예? 살기 팍팍하거든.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좀 능력이 참 대단한 거지. 자, I was afraid. 갑자기 왜 이렇게 심각해졌어? 나는요, 무서웠어요. But I took a chance. 저는요, 기회를 잡았어요. I truly hope. 저는 정말로 hope 바랍니다. You can find. 당신이 할 수 있기를, 뭐 할 수 있기를? 찾을 수 있기를, 꿈을. 그리고 pursue it. 그것을 추구할 수 있기를. 그리고 live it. 그것을 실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주 그래도 뭐 좋은 얘기긴 했어요. 예. 꿈을 좀 찾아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자신의 길을 잘 찾아봐라. 뭐 이런 내용이었죠. 예. 여러분의 꿈이 뭡니까? 예. 궁금하네요. 지금 읽어본 내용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빈칸 채우기 별로 어렵지가 않다고 해야 되는 게, 아니 우리 사실 방금 읽은 거예요. 사실 뜻이 거의 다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굳이 그거를 옮겨 적는 거밖에 안 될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은 한 번씩 상기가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풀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저는 시간 관계상 풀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요. 20, 여기도 넘어갈게요. 29쪽도 넘어갑니다. 이 30쪽도 넘어갑니다. 왜? 아, 그거 그대로 보고 쓸 거잖아. 그지? 그대로 보고 쓸 거잖아. 근데 사실 중학교 내신 잘 보는 비법 중에 하나가 본문이랑 대화문 외우는 거예요. 예. 본문이랑 대화문 외우잖아? 아, 그러면은 솔직히 그거를 외우고 한 80점 아래 많은 사람을 난 못 본 것 같아. 솔직히. 거의 없었어. 무식하게 그 단어, 이거를 뭐 글자만 외우고 있는 게 뭐 꼭 좋은 건 아니지만, 이 문장을 정말 많이 읽어가지고 어느 정도 달달달달 할 수 있는 것도 그것도 되게 능력입니다. 예, 그러면 영어 시험에서 굉장히 유리해져요. 왜? 이거 지문 가지고 문제 많이 내거든. 대화문이랑. 어? 본문이랑 대화문 알면 시험 푸는 느낌이 달라요. 완전히 알고 있으면. 자, 아무튼 그러니까 이거는 풀어 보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넘어가 봅시다. After you read 나왔어. 자, 읽은 뒤에, 자, 그러니까 너가 읽고 나서 이 내용을 한번 보라는 건가 봐. 한번 봐보죠. He majored in, 뭐에 전공을 했어? Engineering. 자, 공학 전공에서 and got a job. 직업을 얻었어요. 어디서? Engineering company에서, 회사에서. 그죠? 맞네. 맞는 말이야. 아, 이건 지금 맞는 얘기를 해주고 있네. 자, he went on vacation to Iceland and took pictures of the northern lights. 자, 아이슬란드로 가서 북극광을 찍었어. He entered photo contest. 사진 컨테스트를 참가했어요. 사진을 가지고. 다 읽었네요. 자, 4번. He learned more about photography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자, 그는 더 배웠어. 뭐에 대해서? 사진 기술에 대해서 더 배웠고요. 뭐 하기 위해서? 되기 위해서. Good photographer가 좋은 사진 작가가 되기 위해서. 자, 그래서 5번 직업을 관두고 결정했죠. For living, 생계로, 그러니까 먹고 살려고 사진 찍기로 결정을 했어. 자, 질문 보죠. His major was engineering, but he decided to become a photographer. 맞죠? 자, 그의 전공은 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했죠. Photographer가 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맞는 얘기죠? 때려쳤잖아. 그리고 photographer 했잖아. 자, 그 다음에 think and write. 자, 한번 봐보죠.
My dream is to become a famous fashion designer. 자, 저의 꿈은요, 되는 거래요. 뭐가 되는 거야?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 There are many things to do to realize my dream. 자, 많은 것들이 있어. 할 것들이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나의 꿈을. 자, 첫째로 I will go to design school. 디자인 학교를 갈 거야. 그리고 study fashion design. 패션 디자인을 공부할 거야. 자, 그리고 after I graduate, 졸업한 뒤에 I will work at a fashion company. I'll work at a fashion company. 나는요, 일할 거예요. 어디에서? 패션 회사에서. When I'm 30, I will start my own brand. 자, 저는요, 시작할 겁니다. 저의 자신의 브랜드를요. 그러니까 저만의 브랜드를요. When I'm 35, 35이 되면요. I will hold my first fashion show. 자, 저는요, hold가 뭐야? 어떤 행사를 개최하다, 행사를 열다라는 뜻이 있었죠. My first fashion show. 나의 첫 번째 패션쇼를 열 겁니다. I hope my dream will come true. 자, 저는요, 바래요. My dream will come true. 제 꿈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아주 대단한 포부가 있네요. 아, 그럼 나이까지 설계를 했어. 어? 나이까지 뭐 30살에는 뭘 하고, 어? 예, 35살에는 뭘 하고, 다 이런 생각을 하죠. 예, 30살에는 난 내가 30이 넘어서도 롤을 할 줄은 생각을 못 했는데, 예, 물론 <laughs> 거의 안 합니다만은 지금은. 예, 그래도 은근히 하게 되더라고. 은근히 하게 되더라고. 잘 못합니다만은. 근데 제가 롤을 잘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난 게임에 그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아. 어? 왜? 힘들어, 피곤해. 어? 최선을 다하잖아? 그런데 지잖아? 아, 그럼 너무 화가 나. 그러니까 그냥 게임은 즐겜. 그러면 또 이제 조롱과 이제 비난이 나오죠. 응, 부실골. 이런 말 하지. 그래서 너는 tier가 자, 문장의 보호 역할. 자, 이런 거 다 됐고요. 문제만 볼게요. The writer has a plan to go to design school. 자, 글쓴이는요, 계획이 있어. 뭐 할 계획? 갈 계획. 어디에? Design school. 디자인 학교 간다, 가고 싶다 그랬지? 갈 거라 그랬지? 계획이 있네. 정답은 T가 되겠네요. 자, 넘어가서 32쪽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32쪽부터 좋은 소식, 50 몇 쪽까지 문제만 주구장창 나와. 주구장창. 아, 신난다. 아, 재미난다. 근데 문제는 좀 많긴 해요. 하지만 거의 다 풀 겁니다. 거의 다 풀 거라서 그냥 다 푼다고 생각하세요. 맨 뒤쪽 몇 개만 빼면. 왜? 아니, 그 문제 보려고 이거 보는 거니까. 그죠? 네, 그래서 다 풀어볼 거고, 이번 시간에는 32쪽을 시작하지 않고, 다음 시간에 32쪽부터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